허비님이랑 산돌간부님이 사슬 걸려도 자꾸 원딜 쪽으로 가요. 알려준 대로 안 해요. 허비님이랑 산돌님은 원딜인데? 그럼 원딜 쪽으로 가지 어디 쪽으로 가 그러면? 사슬 걸린 사람이 거기 서 있는 거 아니냐고? 어디? 뭐, 너 한번 가봐. 어디 서 있어 사슬 걸린 사람이?
뭔 소리야 저게?
야 삔뽀 너 거기 서 있는 이유 뭐야? 말해봐봐.
사슬조에 가야지.
아, 사슬이 걸렸으면은 너 사슬조가 뭐야?
사슬 걸린 사람.
그럼 사슬은 공전 20명 다 걸리는데? 어? 그럼 다 사슬조야?
아, 이제 원딜 쪽이 안 밟힌 이유를 알겠다 이제.
와, 사슬조는 아치 <laughs> 지는
사슬조. 아니 아니 사슬조
지능머리인가?
머리 씨.
돌대.
지금 제일 좋거든 try 지금. 상계 마지막 상계, 마지막 상계 좀 어렵거든 이거. 마지막 상계. 사기둥 간다. 피 채우고 만피 집중하고 다 털어. 물약 먹어 물약. 뭐야?
성준아 거기 사슬조야.
아 맞다. 아이씨. 뭐야 안 밟혔네. 아 뭐야 안 밟혔어. 아 이거 데미지 딜 봐야 되는데. 아씨.
성준아 <laughs> 거기 사슬조야.
아 미안. 아니 내가 사슬조 안 된 거 안 된 건데 바닥 어디 안 됐습니까?
나 부활해버렸다.
에? 치인님 근데 마주받고 4700 때리면 좀 심각한 거 아니야? 좀 치인님 근데 잘 치는 사람을 알고 있는데 내가?
죄송합니다. 제가 폐가 되는 거면 요번 주까지만 할게요.
아니 요번 내가 그런 말, 아니 씨발 그런 말 듣고 싶은 게 아니냐 지금. 어머 개소리야. 아 진짜.
네가 그딴 말이 나오게끔 말을 처하잖아 미친놈아.
아니 암살을 마주를 뺏는다는 게 아니고. 아 그리고 공대원들한테 좀 한마디 하자면은 제가 뭐 타겟을 자꾸 까는 게 아니고 어찌됐든 본인 클래스의 기대치가 있잖아요. 사실 기대치가 있는데 그거에 좀 못 미치는 분들 좀 더 열심히 하자는 의미에서 말을 해주는 거니까 막 긴장하지 말고 아 내가 더 잘해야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 제가 뭐 폐가 돼서 나간다 이런 말 진짜 하지 말고 우리 끝까지 최종에 따야죠 같이. 저는 여러분들 원래 잘 못했던 사람들 같이 가서 끝까지 가서 성장하면서 마지막까지 딱 잡는 그런 감동 신화, 감동 실화에 그런 거 원하니까. 블러드 올라왔고 집중. 상계해야 돼 이거 상계.
떡상 우리 뒤로 빠지자. 이거 보고. 자, 3박 집중하고 공대 이동, 공대 이동, 공대 이동. 밟고 끝까지 봐, 끝까지. 끝까지 봐. 집중해. 게일진 전부. 2 4퍼. 게일진 전부, 전부. 상계하고. 상계. 게일진 일어나. 누나 그냥 털면 돼, 쿨기. 바다 피해, 바다, 바다, 바다. 상계하고. 끝까지 해봐, 끝까지. 자, 고함 사슬, 사슬 쪽 고함. 우리 들어주자, 우리 들어와줘, 들어와줘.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역삼 들어가, 역삼 들어가. 뭐하냐, 저거. 아, 들어간 거 아니지, 이거? 아, 씨발. 아, 자, 5박 17퍼. 16퍼? 16퍼, 씨.
그냥 블리자드한테 기둥 하나 더 만들어 달라고 해라.
빈포 딜하다가 철수 써요.
인포 딜하다 철수한다고?
무서워요.
<laughs> 와, 씨.
저 기분이 꿀꿀해서 그런데 초코우유 좀 가져와도 될까요?
그래, 그래, 그래. 뭐든지 해. 할 수 있는 건 다 해. 아우. 좋습니다. 잘 썼어요. 지금 껍질이랑 분산이랑 잘했어요. 자, 발굴 상계하시고요. 상계하시고. 자, 좋아요. 3박입니다. 4박입니다. 4박. 공대 뭉치고. 공대 본진 자리 가시고. C8. <laughs> 아, 손흥민 해트트릭 나이스. 다음 경기 때 손흥민 해트트릭이다. 토토 바로 걸어. 좋아요. 바닥 피해야지. 뭐해. 야, 허비. 진짜 정신 안 차릴래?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한 개. 그렇게 딜다리 치고 싶어? 가져가. 네. 여러분들이 이쯤 되면 이제 정신을 못 차린다가 제가 맞는 것 같아요. 이쯤 되면 좋게 좋게가 안 된다고 생각하게 판단했고, 지금부터 좀 반말로 좀 진행할게요. 공대원들 진짜 미안합니다. 네, 지금부터 죽으신 분들한테 육두문자 날라갈 거고요. 네. 아유, 우리 유나이티드 킹덤 5만원 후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런 try 잘해야 돼. 딜 좋은 try 알았지? 어? 한 명도 죽으면 안 돼.
한 명도 죽으면 안 돼.
아, 미안. 아, 씨발. 아, 미안. 다시 가자. 아. <laughs> 그 바둥바둥바둥님은 뭐야, 지금 한 두세 번째 지금 그 발구리 맞고 죽으신 것 같은데 맞아요 그거? 그 무슨 뭐 좀 억울한 거라도 있나 혹시?
특정 누구하고만 걸리면 맞춰주다가 죽는데.
아, 좀 억울하시는구나. 특정 누구하고만 걸리면 맞추다 죽는다고?
이제 걍 안 맞추고 살게요.
<laughs> 아, 아까도 그분이셨고. 그래요? 제가 피드백 좀 할게요. 분전님, 모모님, 님은 왜 그대로 안 빠지고 왜 그거 한번 페이크를 줍니까? 그냥 그대로 그 자리에 안 빠지고 왜 이상한 곳으로 빠지려고 하다가 페이크를 주는 거죠?
근데 왜 안 빠지고 누군 죽지?
근데 왜 님은 빠지고 누군 죽냐고?
어이없네.
<laughs> 아, 두 분이서 토론해보세요 그러면. 왜 나는 빠졌는데 왜 한 분은 <laughs> 죽었는지. 에? 아니 저 눈이 없냐? 아니 잠깐, 눈이 없나 좀 근데? 에? 눈이 없나는 좀. 어허, 그거는 조금 말이 좀 심했네요. 예, 좀 사과 좀. 아니 이제 봉관장님이 이영표 그 드립이지 그 웃자고 한 소리고. 예. 근데 이제 물론 봉관장님이 이제 그 뭐야, 아, 누구랑 걸리면은 자꾸 좀 죽는 것 같다. 예? 이게 기분 나쁠 수가 있어요. 그쵸? 이게 기분 나쁠 수가 있는데, 두 분 다 그냥 좀 화해하시죠. 네. 아, 그렇지. 그래, 좀 담배 한 대 피우자. 어? 담배 한 대 피우자. 담배 한 대 피우고. 아, 담배 한 대 피우자. 자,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5분 21분까지 오세요. 예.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가 어차피 근딜이 이제 근딜끼리 걸리잖아요. 그쵸? 어쨌든 두 분이서 계속 걸릴 거예요. 그쵸? 예, 두 분이서 계속 걸릴 거니까 이제 우리 사나이답게 달지구리한 실수들, 서로 감정 상했던 것들 화끈하게 사나이답게 미안합니다 하고 진행합시다. 예?
미안합니다. 잘해봅시다.
감정 상한 적이 없음. 저는 상했다면 미안합니다.
아, 좋습니다. 야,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사나이들의 대화입니까? 아유, 좋습니다. 네. 네. 챙겨하고. 자, 진짜 이게 진짜야.
반피 채우고, 반피 채우고, 반피 채우고.
자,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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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자, 물량 먹을 준비야. 3, 공대 이동, 2, 1, 블라드, 읍, 물약 읍.
악습니다.
전부에 이런 멋진 중기 전부. 일단 딜하고 바닥 봐, 바닥, 바닥 끝까지 봐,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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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블루도 한 번만 더 줘봐. 됐고 집중해.
아크림 바로 보축 받을 거예요 지금. 지금 보축.
자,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상계하고 상계하고 학생이 맨 뒤로 나가.
반피 이상, 반피 이상, 반피 이상.
맨 뒤로 나가. 집중해.
반피 이상 계속 올려줘요.
바닥, 큰 바닥, 큰 바닥, 큰 바닥. 집중하고 큰 바닥 봐. 큰 바닥 봐.
치님이랑 흑마님 채워줘요. 치님 흑마님
상계하고 상계 잘하고. 자, 흑승이 이제 흑승이 대상자 보축 주고 끊어야 돼. 집중하고. 자, 생터침을 빨빨 안 먹어? 빨빨 먹어. 다 먹어, 다. 매운맛이 거북상 쓰고.
남은 생존기 지금 써야 돼요.
자, 집중하고.
지금 우엉밖에 안 남았거든요.
됐고. 집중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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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봐.
근데 이거 우리 끝나고 해야 돼.
아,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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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상계.
약간 이쪽으로
전부 아무나 해봐. 전부 아무나, 전부 아무나.
주먹 이쪽으로 오면은 저쪽 반대로 뛰어요.
전부 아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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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아무나.
뛰어요. 아, 이게 맞냐?
아, 이게 최고인가? 9퍼? 아, 9퍼? 9퍼?